사람들 많이 오더라고.
만들었잖아.
예,
아니 코스잖아, 이 코스.
아,
여기 코스 애들 관광청 보면 알지 뭐.
예, 코스가 지금, 예.
여기 북한으로 흡수되면은 여가 없어지지. <laughs> 북한으로 흡수되면은 이게 없어지는 거 제일 호야.
완전히, 예.
어? 어?
여기 완전히 코스야, 코스.
아,
아, 버스가 엄청 많네, 관광이.
학생들. 어, 집안, 예.
어.
여기 뭐
아.
여기 먹고 사는
예, 만약에 북한을 우리가 흡수통일하면은 북한의 그 전쟁 기념관을 없애버리지, 우리는. 어? 어? 일 호로. 응?
예, 부지도 넓고 <laughs> 아주 잘 해놨어.
에.
아니 저 서독 동독처럼 누가 실수를 해가지고 오버를 해갖고 막 그 장벽 허물고 그런 경우가 좀 없나?
응?
아니 서독 동독 같은 경우는 총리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어?
야, 종건아, 일로 와봐. 응.
예, 여보세요?
그런 똥거리 해갖고 막 바로 막 대서특필해가지고 서울 될 거 아닙니까?
응. 통화 중이야? 아.
어?
야, 우리 영만이, 그래. 진짜 오래간만이다. 에?
예, 안
아, 저, 저, 그, 알았어요.
뭐 한 삼 년 된 것 같다.
좋습니까?
지금 여기 막 내려가지고.
응?
작년이죠, 작년.
작년이야?
예.
작년인가?
예.
그렇게 짧어?
작년 이천십구 년인데
어,
작, 아니, 작년에 그, 저, 우리,
또 여기 왔었나디? 그, 저, 형님, 저기, 지에삼밥에? 작년에?
그럼요.
아, 재작년이지.
아니, 재작년이네. 제가 시간 가는 줄은
어.
담임 선생님하고
모르겠네.
재작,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이지.
재작년이지.
어, 이천십팔 년인가 됐을 거야.
여기 전쟁기념관 하는 거야.
맞아, 십팔 년이죠.
어. 이천십팔 년이 완전히 망한 해잖아.
어, 앞으로 나와 있어.
어?
어, 어.
그, 저, 그, 저, 누구야. 그, 대통령이. 응?
저, 저 박근혜.
응.
그때 십팔 년이었습니까?
그, 그게 십팔 년이야. 아주, 어, 지랄 같은 그 병신년. 어?
바, 발음, 발음도 끝내주네.
어.
<laughs> 병신년이면.